이번 시간에는 지방간 치료에 효과적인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 체중 감량. 체중 감량은 지방간 치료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하면 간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는 간에 축적된 지방을 줄이고 간 염증 및 섬유화 위험을 낮춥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를 주당 백오십 분 이상 실천하면 지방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삼. 식이요법. 건강한 식단은 지방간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지중해식 식단, 과일, 채소, 통곡물, 견과류, 생선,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 단음료와 고탄수화물 음식, 흰빵, 과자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화지방 줄이기, 붉은 고기와 같은 고지방 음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알코올 섭취 제한. 지방간이 있을 경우 알코올 섭취는 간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기 때문에 가능한 한 줄이거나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혈당 및 콜레스테롤 관리. 당뇨병이 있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경우 이를 관리하는 것이 지방간 치료에 중요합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면 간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육. 약물 치료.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지방간이 개선되지 않거나 염증 및 섬유화가 진행된 경우 의사는 비타민 E 또는 피오글리타존과 같은 약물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 사용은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방간 치료에 효과적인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